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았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지난밤 무서운 폭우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분별력을 갖게 하시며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극히 깊은 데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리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사람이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샬롬 평안하십니까? 샬롬 평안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열왕기하의 본문은 선지자 엘리사가 활동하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와 그 제자를 통하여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예후가 왕이 된 사건은 결코 우연히 된 일이 아닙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육 절의 상반절을 보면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의 생도를 통하여 성취되는 것, 엘리야에게 주셨던 말씀이 엘리사의 때에 성취되는 것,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합의 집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는 도구로서 예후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 요람은 유다 왕 아하시야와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하사엘과 전투를 벌였습니다. 근데 그 전투 중에 부상을 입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곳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예후는 자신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실이 이제 왕이 있는 이스라엘에 옮겨지지 않도록, 그 이야기가 전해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후에 부하들을 이끌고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달려갑니다. 예후가 있었던 길르앗 라몬에서 이스라엘까지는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장거리였는데 예후가 거침없이 무서운 속도로 이스라엘을 향해 달려가는 장면입니다. 예후가 이스, 무서운 속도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달려오는 것을 발견한 요람은 두 번이나 신하를 보내어 사람을 보내어서 평화의 소식을 가지고 나오는지 묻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우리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라고 반문하면서 예후는 자신의 뒤를 따를 것을 명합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평화의 소식인지 아닌지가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내 뒤를 따르라 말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이나 사람을 보내었지만 돌아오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긴 이 요람과 아하시야, 곧 아합의 길을 따른 이들은 나봇의 땅까지 가서 예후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람이 직접 예후에게 물어봅니다. 우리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아멘. 평안하냐, 평안의 소식을 가지고 왔느냐라고 요람이 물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실 이 평안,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가 자주 반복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두 번, 십구 절에서도 두 번, 이십이 절에서도 두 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람이 생각하는 평안은 무엇이었습니까? 전쟁의 승리였고 또 자신의 체제를 유지하는 샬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평안은 사회적 위치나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갈대처럼 흔들리는 인간의 평안입니다. 평안, 전쟁에서 승리하였느냐고 묻는 이 요람의 질문의 대답을 보면 예후가 생각하는 평안이 조금 달랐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후는 무엇을 이야기하냐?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 때문에 평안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세벨의 음행으로 인하여, 술수로 인하여 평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음행은 여호와를 믿는 믿음에서 떠나서 이제 가나안 바알 종교를 따르는 영적인 음행, 곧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또 술수는 이세벨이 이스라엘 백성을 거짓말로 속여서 바알을 숭배하게 만들었던 이 마술적인 유혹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보았을 때에 참된 평화는 전쟁에서 승리하느냐 패배하느냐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참된 평화는 하나님과 백성의 올바른 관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평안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요람의 어머니 이세벨이 이스라엘 백성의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신앙을 탄압했고 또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강요했으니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샬롬을 원하고 바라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요람의 샬롬은 세속적이고 인본주의적인 평화였습니다. 자신의 왕권과 체제가 안정되기를 원할 뿐이었습니다. 혹시 우리의 평화가 그렇지는 않습니까? 경제적인 안정, 밥벌이의 안정, 생활의 안정, 노후의 안정, 문제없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진정한 샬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안은 전쟁에 반대되는 평화를 넘어서서 불안과 갈등, 정의와 공의가 실현된 상태를 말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불안과 갈등이 있습니다. 불의와 제약이 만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나누는 속에서 그 안에서 진정한 샬롬, 절대 평안, 흔들리지 않는 평안, 두려움이 없는 평안, 근심이 없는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평안은 어떠한 분쟁이나 문제가 전혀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동안에 분쟁과 문제가 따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평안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그 분쟁과 문제 가운데에 공생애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방해할 수 없었고 예수님을 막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보았고 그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들을 회피하는 문제가 없는 평안이 아니라 그 문제를 믿음으로 극복하는 것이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관계의 위기가 있습니까? 가정의 위기가 있습니까? 사업의 위기가 있습니까? 우리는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는 평안을 누리길 소망합니다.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실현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의 모습이 평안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앞서 고백하였던 찬송가의 가사처럼 땅에서 올라오는 흔들리는 변하는 샬롬이 아니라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영원하고 절대적인 이 샬롬, 평안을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평화로운 삶을 넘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참된 평, 평안, 참된 샬롬의 소유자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담임 목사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에, 가정 가운데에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또 오늘부터 한 주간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오가는 모든 길과 일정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단기 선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보내는 선교사로서 마음을 다하여서 기도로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주 토요일과 주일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지도하는 이현옥 목사님과 모든 교사들 가운데에 능력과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린아이들 안전사고 없도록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은혜가 충만한 여름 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의 모든 성경학교와 수련회, 전도위원회의 사역과 새가족부 가운데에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길 간구하며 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그리스도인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의 가치를 따라 아버지 세상의 방법으로 아버지 인본주의적인 평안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안정된 삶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말씀이 역사하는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믿고 따르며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아버지 그리스도인 되길 소망합니다. 십자가 위에 있는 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안을 누리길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아버지 주님의 정의와 공의를 아버지 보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적 리더가 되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 가운데 예수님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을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함께하여 주시고 가정과 자녀들 위해 주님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말씀이 우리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가 시작됩니다. 아버지 지도하는 문상일 목사님과 나유빈 전사님 그리고 모든 청년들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모든 사역들 가운데에 오가는 일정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뜬 눈으로 지켜보아여 주시고 주님께서 많이 역사하시며 결코 악한 마귀 사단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께서 계획하신 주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그 뜻 가운데에 행해지는 모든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네시아가 아버지 단기 선교팀을 통하여서 복음이 심겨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 가운데에 세워지길 소망하오니 성령 하나님 모든 일정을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역하는 배상필 선교사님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며 아버지 배상필 선교사님을 통하여 그 땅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금주 토요일 아버지 유치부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아버지 성경학교 가운데에 주님 우리 어린아이들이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세상을 이기며 세상을 이끌어가며 세상을 이롭게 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변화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사역의 일정들 가운데 주님 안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날씨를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 안전사고 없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도하는 이현우 목사님과 모든 교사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던 그 마음으로 아이들을 사랑으로 아버지 환대하게 하시고 아버지 영접하게 하시며 아버지 아이들의 사랑으로 지도할 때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모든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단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온전히 운행하시며 역사하는 시간, 은혜가 충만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 주셔서 아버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그들을 만나 전해지는 모든 시간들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에 아버지 새 가족들을 많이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구주로 영접하며 아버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아버지 귀한 신앙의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잘 정착하여서 믿음의 아버지 주님의 일꾼으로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주님께 머리를 숙이며 무릎으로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들어주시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